어, 할렐루야. 어, 금요일 아침을 맞이한 우리 하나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가없는 은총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어, 제가 지난 주간에 어느 병원에 가서 어, 씨티 촬영을 했습니다. 어, 미리 건강도 예방하고 또 어, 건강 때문에 염려하지 않기 위해서 어, 어느 몸의 한 부분을 씨티 촬영을 하게 됐죠. 근데 씨티 촬영을 하는데 그 조영제를 맞고 어, 씨티 촬영을 하더라고요. 그 조영제라고 하는 것은, 의약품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어, 씨티 촬영을 하는데 아주 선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어, 조영제를 맞고 어, 씨티 촬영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씨티 촬영을 하고 난 후에 나중에 그 씨티 촬영에 아주 세분화된 모양의 몸의 구조를 보니까 아주 깜짝 놀랐어요. 왜 놀란고 하면 우리의 눈으로 아무리 뒤져봐도 보여지지 아니하는 몸의 구석구석을 그렇게 선명하게 찍어낼 수 있을까? 어, 의학적인 발달에 대해서 감탄을 하기도 했지만 또 다른 면에서 신앙인이기에, 그 믿음의 생활하는 사람이기에 언뜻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내가 나를 볼 수 있는 게 얼마나 볼 수 있을까? 여러분, 우리 자신을 본다고 하는 게 참 어렵잖아요. 근데 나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건 아마 말씀이라고 하는 씨티 촬영기로 인해서 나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몸이 영적으로 우리의 그 건강 상태가 건강하지 못하다고 한다면 여러분, 말씀의 씨티를 한번 찍어 봅시다. 그래서 그 선명하게 나의 약한 부분, 또 강한 부분, 또 어, 뭐 바닥까지 내려간 그런 부분, 이런 부분들을 선명하게 보고 그 말씀으로 회복해 가는 그런 여정이 되었으면 참 좋을 듯 합니다. 여러분, 구약성경 시편 백십구 편 십팔 편에 보면 이 시편 기자는 그런 고백을 했죠. 주님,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. 그리고 내 눈으로 주의 율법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 아주 놀라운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기도했던 장면이 나옵니다. 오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의 여정들이 참 힘들고 지쳤는데 우리가 예방하기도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회복하기 위해서는 말씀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선명하게 나를 보는 그런 영적 기기로 돌아가서 나를 보고 다시 한번 이렇게 고쳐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가을날에 우리가 말씀의 자리로 돌아가서 우리를 보고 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신앙의 자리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몸부림 쳐보는 그런 한 주간의 마무리하는 이 금요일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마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깊이 보면 또 그것 때문에 나를 볼 수 있으니까 행복해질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